부라더 에스 칠일팔공 에이 팔일삼 모델을 어, 노루발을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. 자, 노루발이 보통 갈아 끼우게 되면 이제 이 바늘이 들어가는 위치, 자, 바늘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노루발이랑 구멍이 좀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약간 가쪽으로 오른쪽으로 바늘이 데인다든지, 말아박기가 너무 한쪽으로 쏠려서 말아박기가 잘 안 된다든지, 모양이 이상하다든지 할 때 노루발을 좌우로 트는 방법은, 자, 전면에 지금 현재는 저는 이 커버를 열었습니다. 나사 세 개를 풀러 가지고 전면 왼쪽 커버를 열었는데, 보통 이제 이렇게 닫혀 있기 때문에, 자, 이 나사를 열고 내부를 보면, 자, 여기 검정색 나사가 큰 관계 보입니다. 얘를 살짝 풀어주게 되면은 노루발이 좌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미스마키 노루발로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노루발을 빼고요. 그 다음 말아박기 노루발로 교체를 합니다. 자, 노루발로 말아박기를 했어. 자, 노루발을 끼우고요. 나사를 예, 꼭 조여줍니다. 자, 정확하게 나사를 꼭 조여주시고, 자, 바늘을 이렇게 내려보면, 자, 지금도 음, 노루발이 바늘 구멍 위치가 왼쪽으로 조금 쏠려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말아박기 끝나는 지점에 박히기 때문에 뭐 말아박기가 빠진다든지 아니면 모양이 이상하다든지 하니까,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 노루발 전체를 이제 왼쪽으로 좀 가야 됩니다. 자, 가야지 중심쯤에 갈 수 있는데, 이때 자, 이 나사를 풀러서, 자, 여기 보이시죠? 자, 이 나사입니다. 자, 이 나사를 자, 왼쪽으로 살짝 풀고요. 자, 이때 주의하실 점은, 어, 이 나사, 나사를 풀렀을 때 노루발을 수동으로 뒷부분에서 수동으로 들거나 아니면 무릎을 사용해서 노루발을 들거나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자, 나사를 풀었을 경우는 노루발을 절대로 들면 안 되고요. 자, 나사를 살짝 풀었으니까, 자, 노루발을 이렇게, 자, 왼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. 아니면 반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좌로 우로 틀어서 내가 원하는 방향에 왔다면 나사를 조여줍니다. 다시 나사를 꼭 조여줍니다. 자, 또 이때 한 가지 더 주의하실 거, 바늘이 반드시 이렇게, 어, 깊숙이 이렇게 박혀 있어야 되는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. 만약에 바늘이, 어, 위로 올라가 있을 때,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을 때 올라가 있을 때 이 나사를 풀게 되면 나중에 이제 노루발, 노루발이 바닥에 달라붙지 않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바늘이 내부로 꼽혀 있는 상태, 이렇게 돌려서 꼽혀 있는 상태에서 노루발 위치를 조정하시고 이 나사를 꼭 조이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반드시 바닥에서 뜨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바늘이 정확한 위치가 왔다면 나사를, 어, 이 나사를 꼭 조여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윗부분 덮개도 나사를 조여서 덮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칠일팔공 에이 노루발을 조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